변화구 바깥쪽 지켜보며 삼진! 오재원이 퇴장당합니다. 곧바로 어필을 했고 오재원 선수가 퇴장을 당하고 있습니다. 퇴장 이후에도 좀 분을 참지 못하고 있는 오재원. 강동우 코치가 계속 말리고 있는데 오재원 선수가 좀 흥분을 참지 못했습니다. 김태형 감독도 가서 추가로 좀 어필을 해보고 있는데요. 오재원 선수가 퇴장을 당했습니다.
오재원 선수는 바깥쪽에 높게 빠졌다는 거죠. 들어오지 않고.
스트라이크 존에 대한 그 불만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오재원 선수.
그렇습니다. 예.
김태형 감독에게도 좀 들어가 달라는 그런 부탁을 하고 있는 문승훈 심판이고요.
자, 다시 보실까요?
네.
예. 그러니까 오재원 선수는 먼 쪽에서 안쪽으로 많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.